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한 춘천 소양강댐을 활용한 수열에너지 융복합 단지 조성 사업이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정부 그린 뉴딜의 대표 산업이기도 한데요. 오늘 환경부 장관이 현장을 방문해 관련 기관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보도에 송혜림 기자입니다.
환경부와 강원도, 한국수자원공사와 춘천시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오는 2027년까지 춘천시 동면 지내리 일대에 수열에너지 융복합 클러스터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사업비 3천억여 원이 투입됩니다.
수열 에너지 활용에 있어서 우리 춘천의 클러스터가 선두주자 역할을 해서 이 그린 뉴딜의 또 성공까지도 이끌어내는 그런 큰 의미가 이 사업에 담겨 있다고 이렇게 제가 강조를 한 바 있습니다.
수열 클러스터 사업은 수온이 1년 내내 10도씨 안팎을 유지하는 소양강댐 물을 에너지화하는 게 핵심입니다. 댐 심층수를 하루 24만 톤씩 활용하는데 전기 먹는 하마로 불리는 데이터 센터 등 에너지를 많이 쓰는 시설에 최적입니다. 강원도는 이 사업을 평창 동계올림픽 이후 강원 경제를 이끌어갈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동면 일대에 친환경 데이터 센터를 모아놓고 데이터 산업 융합단지, 이른바 밸리를 조성합니다. 그 안에 스마트 첨단 농업단지와 직원들을 위한 첨단 주거단지를 만들고 물에너지 기업 특화단지도 채워넣겠다는 계획입니다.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해 정부가 내세운 그린 뉴딜의 상징으로 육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경제 효과가 매우 높기 때문에 대단위의 데이터 단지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가 모이는 것 외에 2차적으로 데이터들이 모이게 되면 빅데이터 사업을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또 역시 많은 일자리가 생기게 될 것 같습니다.
강원도는 수열에너지 사업지를 투자 선도지구로 지정해달라고 국토부에 요청했으며 승인이 나는 대로 내년까지 설계를 마친 뒤 2022년에는 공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